오늘은 선생님이랑 물방울에 대한 활동을 할 건데 그 전에 여름냇가라는 노래를 배워볼 거예요.
네.
선생님이 그 전에 한번 불러줄게요.
네.
시냇물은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버들가지 한들한들 꾀꼬리는 꾀꼴 꾀꼴. 그럼 이제 선생님이 한 소절씩 불러줄 테니까 친구들이 한번 따라서 불러봐요.
네.
시냇물은 졸졸졸졸
시냇물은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고기들은 왔다 갔다
버들가지 한들한들
버들가지 한들한들
꾀꼬리는 꾀꼴 꾀꼴.
꾀꼬리는 꾀꼴 꾀꼴.
그럼 선생님이랑 친구들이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자, 시작!
시냇물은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버들가지 한들한들 꾀꼬리는 꾀꼴 꾀꼴.
잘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준비해온 사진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어떤 물방울인지 한번 맞춰볼 수 있겠어요?
네!
선생님이 첫 번째 사진을 보여줄게요.
네. 저요! 우와, 저요.
저요. 선생님 한번 말해봐요.
어, 풀, 풀밭에 물이 있어요.
풀밭에 물이 있죠? 다른 친구?
그 강에서 물방울이 내려가고 있어요.
맞아요. 이 강 시냇물에서 물방울이 줄줄줄 흘러가죠?
시냇물 저희 집 앞에 있어요.
어, 은진이네 집엔 시냇물이 바로 집 앞에 있구나.
네. 시골이라서 있어요.
우리 집에 없는데.
내가 초대할게. 놀러와.
그래. 우리 은진이 집에 우리 다음에 한번 초대를 받아서 가볼까요?
네.
자, 그럼 선생님 두 번째 사진을 보여줄게요. 무슨 사진 같아요?
바다요. 바다다.
가족이랑 같이 갔었어요.
어, 바다 솔은 치- 바다에 가족들이랑 같이 갔었구나. 다른 친구들은 바다는 언제 갔죠?
수영하러.
수영하러 갔구나.
저 배 타고 섬에 놀러 갔어요, 예전에.
어, 섬에, 섬에 놀러 갔구나.
네.
은진이는. 그럼 세 번째 사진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네. 주전자다.
이 물방울 무슨 물방울 같아요?
어, 연기가 나요.
연기가 나요?
연기에서 물방울이 나와요.
연기에서 물방울이 나요.
신기해요.
신기해요. 이 물방울은 주전자에서 보글보글 끓어서 하늘로 올라가는 물방울이에요. 이 물방울은 수증기라고 하는데 음, 하늘로 올라가고 있는 물방울이죠?
네, 신기해요.
그럼 신기하죠?
네.
다음에 한번 주전자로 물을 끓이는 거 선생님 보여줄게요.
네.
그럼 우리는 우리 이번에는 물방울, 여러 가지 물방울을 몸으로 표현하는 활동을 할 건데 어떤 약속을 하는 게 좋겠어요?
네. 어, 친구랑 안 싸워요.
친구랑 안 싸워요? 그럼 첫 번째 약속은 친구랑 안 싸우기로 할게요. 그럼 두 번째 약속은 무슨 약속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안 다치게 조심해야 돼요.
밀지 마요.
음, 그럼 친구를 밀지 않고 다, 다치지 않도록 해요. 그럼, 그럼 일어, 이제 일어나 봐요.
네.
그럼 우리 여러 가지 물방울을 표현하기 전에 몸을 푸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네.
처음, 아니, 흔들어봐요. 또 어떤 부분을 흔들 수 있을까요?
다리요.
맞아요. 다리도 한번 흔들어봐요. 또 어디 흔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허리야.
허리요. 허리도 흔들어봐요.
왜?
또 어느 부분을 흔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요.
머리요. 잘했어요. 그럼 <clears throat> 이번에는 선생님이 가-, 사진에 갖고 왔던 이렇게 여러 가지 물방울을 몸으로 표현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네.
자, 선생님이 탬버린을 빠르게 치면 빠른 물방울을 표현하고, 선생님이 탬버린을 천천히 치면 천천히 가는 물방울을 표현해봐요.
네.
자, 그럼 시냇물이 천천히 흐르는 물방울을 표현해볼게요. 빠른 물방울! 소리 물방울은 어떤 물방울이었어요?
음, 천천히 물방울은 낮게 이렇게 흐르는 거고요.
네.
빠른 물방울일 때는 엄청나게 막 빨리 하는 물방울이었어요.
엄청나게 빨리 하는 물방울이었구나. 은진이는 무슨 물방울이었어요?
저는요, 일단은 손으로 이렇게 줄줄줄 하고 막 위로 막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요.
네. 네.
이거 빠른 거는요, 막 이렇게 막 뛰어다니면서 막 빠르게 빠르게 했어요.
어, 은진이는 천천히 가는 물방울은 손으로 표현해줬고, 빠른 물방울은 왔다 갔다 하면서 표현해줬구나. 윤선이는 어떤 물방울이었어요?
저는 천천히 하는 건 어, 짱구 훌라 댄스처럼 흐느적거렸고요.
네.
어, 빠른 거는요, 독수리처럼 빨랐어요.
어, 윤선이는 느, 느린 물방울은 짱구 훌라춤처럼 <laughs> 느리게 쳤고, 빠른 물방울은 독수리가 빨리 날아가는 것처럼 쳤구나. 그럼 이제 두 번째 물방울, 바다로 흘러가는 물방울 쳐볼까요?
네.
네. 자, 천천히 바닷가에서 흘러가요. 태풍을 만났어요. 자, 그만. 은진이는 어떤 물방울을 어지러워요?
선생님 어지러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럼 우리 이야기해볼까요? <laughs> 은진이는 어떤 물방울이었어요?
저는요, 바다니까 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손 파동을 많이 해서 이렇게 하고요.
네. 네.
빠른, 빠른 물은요, 날아다니면서 막 이렇게 했어요.
네. 음, 은진이는 바닷가에 있는 파도를 표현해주느라 손을 이렇게 이용하고, 빠른 물방울은, 빨리 태풍을 만난 물방울은 몸으로 이렇게 태풍을 표현해줬구나.
네.
그럼 솔은 어떤 물방울을 이렇게 표현했을까?
바다가 넓으니까 이렇게 손 이렇게 쫙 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녔어요.
음, 솔은 바다가 넓어서 이렇게 손을 딱 펴고 이렇게 날아다녔구나. 그럼 윤선이는 어떤 물방울을 표현했을까?
음, 바다는 어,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표현했어요.
어, 윤선이는 바다가 넓으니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걸 몸으로 표현했구나. 그럼 우리 세 번째 주전자가 하늘로 주전자에서 끌어나온 수증기 물방울이 올라가는 물방울을 표현해볼까?
네.
어, 솔 친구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흘러가는 물방울을 했는데 친구들에게 한번 보여줄 수 있겠어요?
네!
선생님이 노래 틀어줄게요.
잘 봐.
그래?
우와, 똑같아.
음.
물고기 가는 것 같아.
솔은 솔 친구가 이렇게 밑으로 하는 거 보여줬죠? 친구들 박수 한번 쳐줘요.
우와, 잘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잘한다.
그럼 우리 이제 앉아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네.
앉아주세요. 오늘 선생님이랑 여러 가지 물방울에 대해서 표현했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럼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어떤 물방울 할 때 제일 힘들었어요?
바다요.
바다요. 바다요? 바다에서 어떻게 할 때 힘들었을까?
세게 할 때요.
태,
강한 거.
음.
쳤을 때요.
음, 태풍이 쳤을 때 힘들었구나. 그럼 제일 재밌었던 물방울은 무슨 물방울이에요?
졸졸졸 시냇물이요, 시냇물.
음, 시냇물이 졸졸졸 흘러갈 때 제일 재밌었구나. 그럼 우리 이제 손 씻고 와서 물 먹고 와서 새 노래가, 새 물방울에 대한 새 노래를 배워볼 거예요. 물 먹고 와요.
네.
네.